그래, 나 오늘 생일이야. 빨리 축하해. 비록 새벽에 축하받았지만 또 축하해, 빨리. 어르신이라니. 어르신이라니. 쎄랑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쎄랑 당신이라서 <laughs> 중고등학교 다시 왔대. 오늘 수능이라서잖아. <laughs> 아, 그래? 평소보다 공기가 더 들어간 느낌이라고? 왜? 오늘 생일이라 신난 건데요. <laughs> 생일이라 기분이 좋은 건데요. 기분 좋으면 안 되냐? 진짜? <laughs> 나 오늘 회사에서 케이크도 줬어. 케이크 먹고 생일 선물도 받고 또 저녁은 고기 먹었고 점심에도 맛있는 거 먹었고 점심 먹고 케이크 먹었고 선물 받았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. 나 오늘 출근이 아니라 먹으러 갔어. <laughs> 회사에. 공기가 잔뜩 들어가서 가벼운 목소리 같다고? 뭐야, 나 목소리 가벼워? 내 목소리 가볍냐고. <laughs> 나 내 생일을 이제 축하해. 엥?
Wow.
<gasps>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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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생일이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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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만 원만큼 생일빵 때리면 되냐고요? 아, 때릴 테면 때려보시지. <laughs> 책상에 머리 박으라고? 싫은데? 아, 싫은데? <laughs> 안 되겠어. 읽을 말만 읽어야겠어. <laughs> 채팅을 안 읽을래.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때린다는 말인데 때린다는 말을 내가 굳이 또 읽어야 되냐고.
때리지 못하는 대신 멘탈 나갈 때까지 갈구는 건 싹 가능이죠.
그게 더 무서운 거 아니야? 나 이사할 날짜 정해졌어. 12월 28일. 그때 이사합니다. 멀리 가냐고요? 멀리 가진 않을 것 같은 잘 모르겠어. 지금 고민 중에 어디로 가야 될지. 짜장면만 먹고 오면 되냐고요? 짜장면을 그냥 집에서 먹는 게 나은 거 아니니? 그냥 집에서 사 먹어. <laughs> 일하고 먹는 새참이 맛있다고요? 아니, 일 안 하고 짜장면만 먹고 가겠다며. <laughs>
이사 도와드리러 가면 귀 만져도 되나요?
안 돼, 이 자식아. <laughs> 치어리더 복 입고 오나요? 그리고 양쪽에 뭐 들고 옷 입고 오나요? 치어리더 대기 중이라며? 그럼 입고 오세요. 집에서부터. 감당은 네가 해야지. <laughs> 모름.
7명이 모여서 쎄랑님 새 하나 말하고 있으면 굉장히 어지럽겠구만.
왜 7명이 뭐야? 아, 일곱 난생이들. 솔직히 만나면 한 대씩 꽂아버릴 것 같긴 해. <laughs> 내가 그동안 당했던 거 생각해서 한 대씩 때릴 것 같긴 한데 <laughs> 아무데나 닿는데 아무데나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제가 못 때릴 것 같아요? 난 내가 먼저 들어놓을 거야. 내가 먼저 치고 내가 들어놓을 거야. <laughs> 그래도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진짜 언젠가 너네 볼 날 있으면 이거 다 지금 메모해놨다가 니네 똑같이 하고 와라. 가방 만들어서 입고 오고 헬멧 쓰고 오고 치어리더 복 입고 오고 또 뭐, 또 누구 뭐 있었어?